께서는 이번 역에서 내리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사람 너무 많아.
따뜻하게 입었어?
저, 아니 아니. 이걸 쓰면 애들이 봐줄까?
한번 써봐. 아, 근데 잘 안 보일 것 같기도 하고. 이게 조명이 세서 애들이 우리를 잘 못 봐.
어. 아 맞아. 그건 인정이다.
어.
결혼하면서 알아. 결혼해서 알아.
귀돌이가 이거야?
어, 귀돌이 이거야. 귀엽지?
진짜 웃겨. 아, 나 웃찾사 보러 여기 왔었다.
어?
생각해보니까. 여길 것 같은데 이따 다시 오자.
어, 여기 맞아?
어.
잠깐만.
나 여기서 대기했던 기억이 있어.
어, 여기네.
응. 이따 다시 오자.
그래, 카페 가자.
응. 아, 추워. 팬 쇼핑.
뭘로 사야 되지? 아니, 이거 이천사백 원이고, 이, 일본 거고, 이거는 마이 멜로디야.
어. 당신이 쓰기 편한 걸로 사셔야죠.
그쵸?
네.
그러면은 한번 돈지랄 좀 해봅시다.
돈을 <laughs> 이천사백 원짜리.
우리, 우리 아이들에게 쓸 편지는 역시 비싼 편이죠.
조용히 말하세요. <laughs>
그게요?
자, 지금 인책을 기다리고, 인책을 기다리고 계십니다.
응? 너무, 너무 인위적인 거 아니신가? 저 첫 공방이에요.
귀여운 저는
청바지.
아, 맞네.
청취는 바로 지금.
근데 난 청바지 입고 싶어도 안 되겠더라고.
청자켓. 위에 청청으로 입을까 하다가 말았어.
아, 나는 오늘 그 아니 뿌스테라 아니 뿌스테란다 뿌순간 그 physical education 그거를 입고 오고 싶었는데 이거를 처음에 아무것도 안 입으니까 너무 허한 거야.
야잠? 응. 어, 그치.
고민하느라고 돌고래 키링이랑 그거 안 가져온 거예요.
키링, 그 남방돌고래.
아, 바보 같은 놈. 밖에서 으악, 너무 추워.
그거 그, 그 탄핵할 때.
아니 아니 아니.
뭐 해야지?
행복은 성적순이 아니라 부석순!
어? <coughs> 영상이 나는 앞에 있어가지고.
안녕하세요, 부석순입니다. 안녕하십니까. 여러분의 행복 메이커, 여러분의 마음의 리더 부석순입니다.
아, 재밌게 보고 만나.
재밌게 보고 만나. 건강해.
가자.
응. 절까봐. 응원법 절까봐.
아, 추워. 와. 안 돼요. 아, 추워. 언니 안 숙여도 되는데?
나 크니까.
연기 나는 거 봐. 짜잔.
짜. 어, 이거 맵네.
연기가 난. 매, 매워?
아니, 짜장면만 있는 건 아닌 것 같은데?
아, 그래?
이거 너무.
엔사인도 귀엽다, 귀여워. 귀엽다.